전화 왔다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.
형, 형.
어.
아, 이거, 그 메뉴 뭐 80 걸었나, 형이?
아, 아니.
아니, 이거 메뉴 지금 빠그러져가지고 지금, 진짜 메뉴.
아, 씨, 야, 골 먹혔다.
아,
아, 야, 골 먹혔다고 지금? 아, 씨.
빠그러졌어, 지금. 아, 진짜.
아, 야, 잠깐만. 야, 알았어. 야, 원준아, 일단 내가 다시 전화할게. 어.
아이, 뭘 찾아.
아니, 끊어.
야, 너 미쳤냐? 너 토토하지?
토토가 아니라, 나 원래 맨유 팬이잖아.
어. 뭔 개소리야.
아, 맨유 팬이라서 지금 내가 돈을 건 게 아니라 사활을 걸었다고.
그럼 왜 돈 걸었냐 그래? 돈 건 거 아니야. 뭘 사활을 걸어.
아, 돈을 건 게 아니라고. 그냥 80분, 지금 후반 80분이라는
뭔 개소리야.
응.
귀에 다 들었는데 내가.
80분 동안 빠그러졌다고 그 얘기한 것 같은데?
아이, 미친놈아.
그러니까.
같이 들었잖아. 뭔 소리 하고 있어.
나는 그렇게 들었는데.
아, 형, 진정해.
그럼 내 귀가 이상한 거야?
아, 진정해. 아, 진짜 아니야.
형 핸드폰 만지다가 잘못 들은 거 아니야?
아이, 뭔 개소리야.
아, 진정해, 형. 진짜 아니라고.
너 토토 했지?
아이, 토토야, 무슨.
아니야, 형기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데 그런 거 안 해.
아, 형.
야.
지금 의심하는 거야, 지금 설마?
아니, 나만 그렇게 들은 거야?
지금 나 의심하는 거야?
아니, 의심이 아니라 내가 지금 귀에 들었잖아, 지금.
형, 잠깐만. 잠깐 확인할 거 있어가지고.
뭐 봐? 야, 뭐 봐?
축구를 왜 봐?
기다려봐. 잠깐만. 가.
야, 뭐해?
간다, 간다, 간다.
아!
뭐 하는 거야?
아.
너 지금 토토 하는 거 맞잖아.
아니, 축구. 아, 예.